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규 부장입니다.
아르떼하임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다 나갔죠 이제?
네. 거의 다 나갔습니다.
<laughs> 거의 다 팔았죠?
네. 네, 거의 다 나갔고, 남은 세대가 요 세대인데, 요 세대가 사실 주차가 여기서부터 하면은 많이 되겠죠?
네. 네. 여기 옆에 거는 이제 내일 오셔서 계약 진행될 수도 있고, 이제 여기도 나가서 이제 분양 사무실을 뒤로 옮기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분양 사무실은, 네네. 네.
조명 오늘 다 달렸거든요.
네네.
청소까지만 하고 옮길 예정이에요.
네.
근데 여기는 여기서부터가 다 대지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차량을 저 안쪽서부터 3대, 4대
그대로 안쪽에도 될 수 있고.
가능하고, 도로 지분을 요 세 집한테 나눠드릴 건데 이 집한테 좀 더 드릴 거예요.
네. 저쪽으로.
도로 지분만 20평이 넘어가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 앞에 지금 텃밭 해놓은 데 있죠.
네네.
그 앞쪽으로 해서 요 돌담 쌓아놓은 데까지 이렇게 삼각형으로 텃밭을 따로 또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네. 땅이 그럼 몇 평이 더 커지는 겁니까?
한 12평 정도?
캠핑카 정도는 주차할 수 있겠죠?
뭐 주차장으로 쓰셔도 되시고 텃밭으로 쓰셔도 되시고 뭐 작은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으셔도 되실 것 같고, 네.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여기 길 생겨서 보상을 받게 되면은 지분대로 보상 받으시니까 제일 많이 보상 받으실 수도 있는데 뭐 그건 나중에 추후 일이니까.
네네. 그렇죠. 추후에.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철편석이 이게 색깔이 변하니까 좀 이뻐지죠?
네, 점점 색깔이 이뻐지고 있죠.
점점. 네.
저는 여기를 아예 다 싹 다 씌워버리고 싶긴 한데,
근데 그렇게는 안 될 거예요. 이 옆집들이 허락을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 지하 벙커 주차장.
네. 네.
그래서 한 대는 일자로 놓고 한 대는 꺾어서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네네.
얘는 얘는 불 안 들어와요?
충분히 들어가겠죠? 내부에 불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아직.
너무 껌껌하네.
이 정도면 아니면 돼요.
여기 밑에 창고도 있어요.
보여요. 네, 창고도 이 안에 또 있어요. 이중으로. 봤어요?
네.
오, 여기 너무 깜깜하다. 여기 깜깜해서 안 보여요. 여기에 있고 이쪽에 또 있습니다. 안에.
저희 카메라가 어두운 데서도 잘 찍히긴 하네요.
상당히 잘 지켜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셔터문 자동 셔터 달렸고, 네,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서 자동차가 여기서 달렸으면은 그쵸?
더 좋았는데. 근데 아마 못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laughs> 네네.
네, 구조상.
집게 한 바퀴 이 정도니까 딱 좋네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 신발장 똑같이 양쪽으로 다 넣어드릴 거예요.
네.
4칸, 2칸.
마당 보고 가지 않을까요?
저기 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요.
아, 그렇나요? 아, 네네.
네네.
아, 여기도 있군요. 자, 요렇게 들어오시면 거실이, 네.
여기 거실. 얘가 이제 대지 면적하고 실내 면적이 얘가 제일 큰 집이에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짐이 있어서 커 보이지 않죠?
<laughs> 4m 10, 네, 4m 18에
<laughs> 길어요, 이게. 네.
여기가 4m 82. 시스템 에어컨, 실링 팬.
상당히 길어요. 네. 네.
여기도 이제 폴딩 도어 3중유리로 설치를 다 해드렸고요.
네.
이렇게 나오시면은, 또 오늘은 또 이랬다 저랬다 하니 지금 또 햇살이 너무 막 들어오네요.
언제 비 왔냐는 듯이 햇살이 그냥.
네. 양쪽으로 터져 있어요, 이렇게.
네네.
네. 그리고 여기는 천연 방부목으로 데크 해드렸고, 방수 콘센트.
네. 네.
여기도 스카이어닝 해드리고, 뷰어닝 해드리고, 이쪽으로 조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당연히 해드리죠. 어닝 당연히 해죠. 네. 네. 네.
얘는 블루베리인데요?
맞아요. 블루베리.
네, 소나무.
따먹으면 돼요.
아.
올해 한번 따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저기도 다 흙이었는데 이제 잔디 올라오네요. 그쵸?
네네, 네. 그리고 여기를 지금 거의 확정이죠?
네. 네네네.
화단 이렇게 이쁘게.
기역자로.
네.
이렇게 4칸 정도 빼가지고 기역자로 끝에까지 화단 하나 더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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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뻐질 것 같아요.
네.
이거 만들어지면 뿅 갑니다. <laughs> 네.
저희 실장님이 또 good idea를 내주셔서 요 집만
만들어지고 또 찍어드리겠습니다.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네. 폴딩 도어고요, 이 앞에.
어닝 와 있네요, 자재.
어닝 와 있어요.
네.
네. 어닝 이제 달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1층 방.
네. 1층 방도 여기가 커요, 더.
불 안 들어오나요?
불 안 들어와요. 전기 공사 중이잖아요. 네. 원래는 달았어요, 불. 아까 다 들어온 거 봤습니다.
여기가 3m 60 나와요.
3m 60.
네, 샘플하우스보다 50cm가 더 큰 거예요.
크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3m 8.
그럼 길이가 50cm가 더 커요.
손잡이는 도무스.
네. 그 상당히 큰 거 아니에요? 50cm면?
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식탁 자리.
네, 식탁자리인데 여기다가 원래 대나무 심었는데 이거는 확정인가요?
대나무요?
네, 대나무를 심기로 원래는 했었는데 어떻게 할지 아직 모르죠.
네.
네.
대나무 뭐 원하시면 심어 드리죠, 뭐.
와, 유리 공간이 상당히 휘어져 있네.
네.
느낌이 있네요. 네. 주방은 원래 분양사무실 보던 거랑 똑같습니다. 불 들어왔다. 네네.
이렇게 이제 냉장고 3칸, 3그릇 수납 가능하시고, 광파 오븐.
네, 네. 네. 똑같습니다.
멀티 콘센트 들어가고.
근데 느낌은 더 커 보이네요. 아, 상부장!
<laughs> 보셨어요?
하하! 그렇구나. 네네네.
블랙으로.
네네.
흑경.
네, 흑경.
비싼 거예요.
네. 네네네.
<laughs> 비싼 걸로.
사무장 얘기가 나와서 사무장으로 이번에는 해봤어요.
네.
네.
여기가 살짝 조금 아픈 손가락이라.
네.
네.
좀 더 신경을 썼어요.
<laughs> 네, 좀 더 신경 썼어요.
네.
네. 멀티 콘센트가 여기 하나 더.
네.
샘플하우스에도 똑같이 양쪽으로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 식기 세척기 들어가고, 음식물 분쇄 처리기 넣어드릴 거고, 광파 오븐, 후드 겸용, 네, 광파 오븐 들어가고, <clears throat> 3구 인덕션, 콘센트 이쪽에 하나, 요 밑으로 하나, 환기창도 들어가고, 에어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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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 신기하죠? 네. 이쪽에도 있고. 네.
이번에 제대로 환기창이네요.
1층에만 세대예요.
네.
그 다용도실이
네.
더 커 보이지 않아요?
크죠. 더 커요, 더 커요. 네.
그쵸, 얘 4m 나갈 것 같죠?
네, 더 큰 것 같습니다, 확실히.
네. 아이고, 5m인데요?
아, 큽니다.
5m예요. <laughs> 네, 지금 이만큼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상당히 큽니다. 네.
네, 보일러 설치해 드릴 거고.
네, 냉장고 이쪽으로 추가 더 놓으셔도 되고.
네.
네. 상당히 큰 다용도실이에요.
네. 분양사무실보다 훨씬 커졌는데요.
네, 저는 여기가 의외로 다 되고 나면 더 이쁠 것 같은데요?
뒷마당.
네, 뒷마당.
이것도 영상, 네.
오, 이렇게. 뒤에, 오, 여기까지 꽃. 아, 꽃이 좋네요. 네.
사과나무 아닌가요?
사과나무예요, 이게?
네. 사과나무 같은데요?
요거는 물어봐야겠어요.
네.
아직 열매가 없어서 사과나무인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얘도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뻐요, 이게.
네. 딱 꼬불꼬불.
예. 예.
네.
딱 미니 그거 같아요. 분재. 아, 이쁩니다. 여기가 분사거든요, 분사.
네.
네. 여기 잔디도 괜찮지 않나요? 마당도?
뒷마당.
네, 뒷마당. 그러니까 이쪽으로 아까 정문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네. 여기 뭐 격자 펜스 같은 거 해서 시선 차단하셔도 돼요.
그쵸? 예, 네, 네.
네.
막으면 되죠?
여기까지 조그맣게. 구석에도 또 나무 다 심어 주셨어요.
네. 자, 그럼 이제 주방까지 봤습니다. 주방까지 봤고요. 1층 화장실하고 보고 올라가겠습니다.
1층 화장실.
네.
샤워 파티션하고 다 해드릴 거고.
똑같죠? 현정현 씨?
네네.
네, 똑같습니다. CCTV.
CCTV도 6대 달릴 거고.
네. 여기서부터.
저는 몰랐는데 타일이 바뀌었어요.
네. 타일이 50cm가 아니고 40cm래요.
네, <laughs> 맞아요.
근데 차이가 나는군요. 아, 나긴 나네요. 네.
전 말하기 전까지 몰랐어요.
아니요, 조금 짧긴 하네요. 네. 저도 말하기 전까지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자, 올라가겠습니다. 2층으로.
그 요 집만 있는 게 또 하나가 있죠.
네.
2층에도 뒤에 발코니가 있어요.
그렇죠. 이 집만의 장점입니다. 여기가 또 벽이 모노타일로 되어 있고요.
네네. 이렇게 나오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와, 요만한 공간이 또 있어요.
이게 다용도실 아까 위에 공간이에요.
맞아요. 네. 그리고 테라스 있어요, 또. <clears throat> 전시 테라스는 또 있습니다.
또 없던 공간이 하나 더 있고, 여기도 원래 도배로 마감해 드렸는데 통일감 있게 여기 다 이제, 네, 모노타일로 다 시공을 해드렸고, 이쪽에 이제 작은 방.
네. 네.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작은 방도 당연히 크죠. 자, 당연히 큽니다.
여기가 3m 80에
네.
한 4m.
네.
에어컨 다 들어가고,
네.
이쪽으로 PC창도 있고.
상당히 큽니다. 네.
근데 저희 카메라가 광각이잖아요.
네. 네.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화면보단 작아요.
네.
네.
그렇죠.
항상 말씀드렸는데 오셔가지고 화면보단 다 작네요.
네.
뭐 그렇게 말하시는.
그리고 실제로 보면 과장님 화면에 날씬한데 <laughs> 실제로 보면 날씬하지 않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현장 한번 오셔야 돼요. 그쵸?
그렇죠.
네.
똑같죠? 여기도.
네. 욕조 들어가고.
네.
네.
파티션 들어갑니다, 주로. 네.
네네. 여기가 조금 좁아진 것 같지 않아요, 부장님?
아, 여기는 좀 폭이 좁아졌네요.
많이는 아닌데 한 20cm?
네, 조금. 네네, 조금.
15cm?
네.
그래서 요 폭이 생긴 것 같아요. 한 뼘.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얘가 이쪽 마지막 장이 안쪽으로 좀 들어갔어요.
네. 네네. 네네. 아, 저만큼이 좁아진 거네요.
바닥은 또 헤링본으로 다 해드렸고.
딱 들어간 만큼.
네, 한 뼘, 한 뼘.
네. 네네.
하고 여기도 이제 싱크볼 들어가고 19 인덕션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네요. 네.
똑같이.
냉장고도 들어가 있겠죠?
아, 그럼요.
네, 냉장고.
냉장고까지 다 해드렸고.
네.
그리고 이쪽에 또 테라스가, 이것도 다 폴딩으로 다 열려요.
그쵸. 네.
열고 나오시면은 여기는 제가 봤을 때 100% 다 여기 위에 씌우실 것 같아요.
네. 아, 씌워야 돼요, 여기.
네.
네, 씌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이라 여기 썬룸 씌우면 완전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방수 콘센트랑 수도 다 나와 있고요.
네.
뒤에 좀 이렇게
아니, 뭐 별거 없어요. 네, 네. 괜찮습니다.
예전에 막 공사 자재 쌓여있고 막 그럴 땐 삭막했잖아요.
네. 나무 심었잖아요, 다.
지금 사장님 나무 싹 다 심어드린 거예요. 요 라인 따라서 쭉.
네네. 네.
요거 필요하면 캐다가 바닥에다 심으라고 하셨는데 사장님이.
<laughs> 네.
<laughs>
남은 기아도 있네요, 저기.
네.
네.
이렇게. 아. 지금 다 계약돼가지고요. 그 입주 준비 다 해드리고 있어요.
네. 열심히 짓고 있습니다.
네.
네.
남아있기는 3개. 네.
네, 저 끝에 A동, 저기 정자 짓고 있습니다.
현재. 네. 네.
네.
지금 현재 남아있기로는 3개.
네, 네, 네.
요거 포함해서. 요거는 내일 아마, 성사 될 겁니다.
하시겠죠? 네. 무조건 시켜야 됩니다.
네.
<laughs>
네, 실액이 여기 나올 거고요.
네. 그분들도 너무 좋으시잖아요.
네.
자, 안방, 이제.
저기 안방.
안방 볼까요? 안방입니다.
4m 90에
네.
4m 87.
네네.
거의 사이즈 비슷하죠?
그쵸. 네.
책장처럼 여기 테이블 있고 서재.
네. 안방은 원래 모델하우스 거의 같은 것 같아요. 드레스룸 이쪽으로 들어오고요.
3m 34.
네.
화장실.
욕실도 비슷합니다. 네.
저희 현장의 아픈 단점, 안방에서 이제 샤워를 못 하신다는 거.
여기.
네.
안타까운 그냥 청소용 호수예요. <laughs>
여기서 이제 용변만, 간단한 용변만 보시고 바로 앞에 화장실이니까
네. 청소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거는 청소용으로. 네.
샤워는 이제 공용 욕실에서.
네네, 여기서 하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3층.
마지막 3층 올라가겠습니다.
다 강화유리로 끼워 드릴 거예요.
네.
도장 깔끔하게 잘 됐죠?
네. 여기는 공간이 더 넓죠.
여기도 샘플하우스에서는 여기가 픽스창이었는데 여기도 이제 시스템 창으로 환기 가능하게 해드렸고, 여기서는 슬라이딩 문이 문 앞, 계단 앞에.
네. 네. 그래서 더 넓어진 느낌이 나요.
네. 샘플하우스는 여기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폭이 넓어지죠.
여기도 이제 다 쓰시는 거예요. 여기 장 같은 거 넣으면 딱 좋겠죠.
네. 충분하죠. 네. 넓어졌습니다. 느낌이. 넓은 느낌 안 나나요?
지금 요만큼 더 늘어난 거예요.
맞아요.
네. 이 폭이 이만큼이나 늘어났어요.
네. 네.
위에서만 한 4평 차이가 나요. 네.
맞죠. 충분히 납니다.
조명 다 들어올 거고,
네. 조명 들어올걸요? 키면? 지금 안 켜서 그럴걸요? 켜볼까요? 네. 켰습니다.
안 켜도 지금 뒤로 해가 들어오네요.
네. 천창 같은 느낌? 이 방도 더 커졌죠?
아, 이 방이 상당히 커졌어요.
아, 이 방 커졌어요. 네.
느낌상 2배는 커진 것 같아요.
네.
네. 4m 88에
오, 진짜 큰 방이에요.
4m 93.
<laughs> 아, 진짜 큰 방이에요.
네, 안방보다 더 커요. 네.
네.
여기 이제 경사면이긴 하지만 여기까지.
네. 그래도 사용 공간이 충분합니다.
네. 여기 뭐 반절 이상 제가 서서 다닐 수가 있으니까.
네.
여기 이제 사장님 서재 공간으로 쓰시길 저는 바라는데 자녀분들한테 뺏기실 염려가 되네요.
네.
<laughs> 그쵸?
아, 이 정도 공간이면 뭐, 진짜 웬만한 거 다 해도 되죠.
뒤에 산도 보이고 이쪽은 픽스창.
네.
이쪽이 남서쪽이잖아요.
네.
이쪽으로 해가 잘 들어올 거예요.
네네. 자, 정말, 구조는 정말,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냥 주차 대수랑 그 전용 대지랑 실내 평수가 제일 큰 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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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 한번 가볼까요? 테라스는 안 가봤죠? 테라스도 요 정도 사이즈. 크진 않네요, 여기는. 그쵸?
테라스가 제일 작아요, 이 집이.
테라스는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아요, 근데?
네.
3층 테라스는?
테라스가 제일 작은 집인데 테라스 크기보다 이제 실내가 훨씬 더 큰 집이에요.
네. 네. 네.
여기 간단하게 나오셔서 뭐,
이 정도면 됐죠. 네. 테라스 크면 관리하기 어려워요, 사실.
이거 아카시아 향이 어디서 나는지?
맞아요, 아카시아예요. 아카시아 나무 저쪽에 있을 거예요.
아카시아 나무가 뒤쪽에 있나 봐요.
네. 아카시아 나죠? 우리 옛날에 아카시아 꽃도 막 따먹고 그랬는데.
씹어 먹었죠?
예. 씹어 먹었어요?
네, <laughs> 씹어 먹었어요.
<laughs> 맞아요.
그 빨간색 꽃 따먹는 거 그거 뭐였죠?
아, 있는데, 그게?
사루비아?
아, 사람이야. 꿀 빨아먹는 거?
사루비아 맞아요? 꿀 빨아. 네.
<laughs> 어렸을 때는 좀 많이 따먹고 막 뜯어먹고 막 그러고 막 주워 먹고.
네. 네. 주워 먹고. 떨어지면은 3초 안에 주워 먹으면 괜찮다 그래서 <laughs> 주워 먹고.
예. 변기를 안 묻는다고?
네. 요새는 떨어지면 안 먹죠. <laughs> 네.
아유, 요새 애들은 안 떨어져도 안 먹어요.
아, 맞아요. 네.
<laughs> 네.
뭐 차고 넘치니까 풍족하게.
아, 그러고 보니까 또 우리가 되게 옛날 사람 같이 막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아직 한창인데. 자.
그래.
<laughs> 하여튼 우리 때는 그런 또 있었습니다. 이렇게 막 뜯어먹고 따먹고.
우리 때는 나 때는 뭐 이러면은 또 이제 <laughs> 너무 아재 같다고 댓글 달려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아, 이건 좀 편집을 해주세요.
예.
네.
아, 이쪽으로 괜찮은데요?
그래도 너무 이쁜데요? 네. 이쁘죠? 저거 이쁘다니까요? 저는 솔직히 저거 묘지 괜찮은 것 같아요.
응? 묘지요?
네.
어디, 묘지 어디 있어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 어.
<laughs> 동산, 동산. <laughs>
그럼 몇 개 안 되잖아요.
텔레티비 동산.
예. 근데 뭐 저거 뭐 싫다, 저거 때문에 싫다고 하시면은 뭐 억지로 저희 뭐 계약하시라고 안 해요.
네.
예.
네네.
저런 거 다 감안하시고 판단하셔서 이제 하시면 되니까요.
네.
뭐 저희가 억지로 막 땡기고 막 이런 건 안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전화 막 계속 귀찮게 해서 막 계약하시라 내일 나간다 그렇게는 저희 영업 안 하고 있거든요.
진짜 억지로는 시켜드리지 않습니다.
결정하실 때까지 저희는 기다리지 뭐 먼저 전화해서 뭐 내일 나갈 거니까 빨리 오셔서 계약금 넣으셔라, 오늘 계약서 써라, 이렇게 그렇게 영업 안 하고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실제로 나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나가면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2년이 안 된 거니까.
다 뭐 짝이 있으니까 사장님들 집 될 거면은 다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래도 <laughs> 빨리 오셔요. <laughs> 그래도 빨리 오셔야 원하시는 거 이제 고를 수 있을 선택권이 있으시니까.
맞습니다. 네. 좋은 거 있을 때, 요거 좋네요. 의외로 보니까 또. 와, 진흙 속의 진주 같은 그런 <laughs> 매물이네요.
그리고 또 터무니없이 그 금액 너무 비싼 집들은 저희가 광고를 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다 보니까 저희가 좀 실없는 그런 광고를 해드리는 것 같아서.
네. 네.
네.
괜히 분양가 저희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좀 더 올라가거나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네네.
그렇게 막 잘 팔리는 현장도 있고 안 팔리는 현장도 있고 무조건 다 잘 팔리는 게 아니에요.
네.
다 이유가 있어서 잘 팔리는 건데 이제 다른 일부 사장님들은 여기 그냥 여기 지어놓으면 그냥 다 잘 팔리는구나, 비싸게 받아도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는 분도 계실까봐 저희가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쵸. 네. 네.
적당한 금액에 이제 괜찮은 현장이면은 저희가 이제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잘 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분양 사무실을 이전하기 전에, 조만간 이전할 거잖아요. 이전하기 전에 저희가 영상 찍었고요. 분양 사무실 이전하고도 또 한번 찍겠습니다. 찍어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전에 계약이 되면 너무 좋겠지만, 아마 이전하고 나서 꾸미게 되면 바로 계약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